안녕하세요, 윤파머입니다. 이 메주콩을 십 일 전에 정식을 했고요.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는 고라니의 피해가 너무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레졸 비누액이라고 작년에도 이렇게 설치를 해놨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지형이 산 아래지만 차들이 지나가서 그렇게 큰 피해가 없는데요. 다른 콩밭을 가보면 고라니의 피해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 대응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가 있는 콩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피해 입은 콩밭인데요. 보시면 구십 퍼센트 전멸입니다. 이렇게 윗부분을 다 뜯어먹고 뜯어먹다가 이렇게 뿌리까지 나온 것도 있습니다. 아예 줄, 아예 잎도, 잎이 거의 없죠. 하... 그래서 이것도 물론 크레졸 비누액하고 이렇게 색깔 있는 띠까지 다 둘렀음에도 불구하고 전멸, 전멸입니다. 그래서 일단 군청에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가지고 그 고라니 좀 잡아주라 했더니 군청에서 포수를 불러서 고라니를 잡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라니를 잡는 것도 잡는 거지만 전부 다 잡을 수도 없는 거고 해서 다른 방안을 한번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냥 산에서 풀이나 먹지 고라니가 왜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 콩을 먹느냐 생각을 해봤더니 그래도 이 콩이 자기들한테는 별미인가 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시 기존에 있던 콩들을 싹 뽑아내고 다시 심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심기 전에 일단은 고라니가 들어와서 피해를 줄 수 없는 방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윤파머였고요. 여러분들은 꼭 이런 고라니의 피해를 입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후속편 꼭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